그리고 지금 내가 10대 받은 기본 무기를 끼고 있는데 레벨은 20이거든? 메바까지 버틸까 아니면 20자 아들을 직접 제작해서 쓸까?
그 무기 그대로 메바까지 버티자.
시청자분께서 너에게 떡메바를 선물해주셨는데 쓸래 말래?
오, 떡메바라. 별카, 이건 받아야지. 무자본은 기회가 오면 잡는 거야. 시청자가 준 거라면 의미도 있으니까 바로 끼자.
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미안, 친구가 커닝 파케 하자네.
아키키 별카, 그런 말이 필요 없지. 파케 가자.
25레벨 떡메바까지 착용 완료. 이제 뭐 할까?
25렙 플러스 떡메바 이꼬르 지금이 속도 올릴 타이밍이다. 커닝 지하철 2구역 레이스 잡으러 가자.
주니어 레이스 말하는 거지?
주니어 레이스 맞아. 이제 25렙 플러스 떡메바면 그 녀석들 딱 잡기 좋은 타이밍이야.
물약 소비가 심할 텐데 여기 맞아? 레이스 잡으래서 그래도 꾸준히 잡았는데 1시간 동안 67% 올리고 죽었어.
별카, 이건 진짜 내 잘못이야. 1시간 동안 67% 올리고.